시를 시작하시죠.
그래, 있어도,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안 죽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냐?
저에게 신뢰는 가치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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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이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냐?
고고합니다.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서커스!
평화는 선택이죠. 세월이 아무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까 했던 거 또 해봐, 임마. 어, 큐스텐 늦게 썼네. 다행히. 아, 진료용으로 쓰려는 거구나, 지금.
멈춰라.
와다 까겠다.
자연의 축복이 굴복해라.
아, 어디 동선이지, 지금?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미드.
서둘러요.
해가지고. 에헤헤, 멍청한 녀석!
놀라운
이걸 낚이네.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낚이네. 이걸 낚여버렸누.
서로 지불하면 돼.
바로 텔 타고 올라가죠, 탑으로. 아, 이게 안 맞아? 아, 잠깐만. 그 바이 탑인데, 무빙이? 시간 안 나왔거든, 다행히. 근데 바, 근데, 야, 근데 블라이, 플래시도 날카롭긴 하다. 조심해야 된다, 이거.
지속될 겁니다. 날개를 감싸는 바람이 제 영혼을
이거 안 쓰네, 만트를. 이거 더블 안 쓰네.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 미안. 아, 두 대 맞았네?
적을 처
공수했다, 이거.
적을 처
안 죽어요. 좀 뺐고, 대포 놓쳤고.
그들에게 전 영웅이지. 여전히 전 가루하입니다.
잡았다. 툭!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혜를
어, 블라디가 일단 마방템을 안 사고 딜템만 올리고 있긴 하네, 이 친구들. 바이 육 렙 되면 좀 갱 까다롭긴 할 것 같은데. 근데 바이가 아예 top을 안 찌르긴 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랑 별개로. 어, top 엄청, 게임 엄청 이기고 있구나, 우리가 지금.
더블 킬.
가면을
뺐고.
학살 중.
다들 가면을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체력이 차버리고요.
대지의 신비와 숲의 속삭임이 들리니
이러면 top도 그냥 블라디도 그냥 망했는데, 이 정도면? 악이 나와가지고 지금 좀 센 타이밍, 많이 센 타이밍. 계속 압박할 수 있겠는데? 이게 치감도 안 가네, 블라디. 아, 망하긴 했구나. 상대 조합 보면 지금 징크스 못 컸고, 블리츠 못 컸고, 그냥 바이만 적당히 안 죽었네.
초라한 가장 큰 나무가 사라지는
어, 계속 들기만 하네요, 그래도 저한테. 이거 안 됐, 안 될 건데.
아, 정말 피곤한 일이야. 친절한 인간, 선한 본질로 착각해서는 안 되지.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맞았어. 아, 민영, 민영 위치 못 봤다, 정확히. 하지마! 바이 올라온다. 빼자.
여왕을 맞이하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안 되지.
각오해.
잡았는데?
학살 중.
알더블유, 이 더블유가 두 번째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래서 그냥 죽은 것 같아, 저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나 신발 나왔고요. top 좀비 카르마 혼자 일 등이면 꼴등이기도 한가요? 근데 요새는 또 그 말도 아닌 것 같기도 해. 왜냐면 top 카르마 좀 많이 하더라고, 요새 사람들. 좀비 카르마를 많이 안 해서 그런가, 오히려. 나 끌어봐. 끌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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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나 끌어줘. 아이씨, 끌어줘. 아니, 난 약간 시청자들이 나를 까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내가 옛날에 부디를 너무 기강 잡아놔가, 잘못 기강 잡아놔가지고, 나를 너무 찬양하는 막 그런, 막, 막 그런 분위기가 돼버려가지고, 나 이거 살짝, 나 이거 바꾸고 싶긴 함. 나 좀 까면서 막 재밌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잠깐만, 좆됐는데요?
자, 공 빠졌냐, 바이? 어, 빠졌다. 아, 이거 죽었다. 아씨. 바이 너무. 어떻게 해야지 날 까는 분위기가 되지, 약간. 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못 때리게 맞아줘야 돼.
전장의 화신.
<laughs> 아, 이거 이 차 꼭 먹고 싶다. 이 차 먹으려면 이 야라를 떠는 건데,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터졌는데, 징크스? 길 한번 잘못 들었다가 바로 그냥 황천길.
적을 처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한 대 맞아줄게, 맞아줄게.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겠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 형, 일로와. 아니, 싸울 수는 없나 본데, 블라디 형은. 나한테 맞, 나한테 맞은 게 있으면서 왜 이렇게 안 싸워줘, 나랑.
감시를 시작하시죠.
그래, 있어도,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안 죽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냐?
저에게 신뢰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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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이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냐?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서커스!
평화는 선택이죠. 세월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까 했던 거 또 해봐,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적
겁나게 많이 맞았네. 체력이 삼천이백인데 데미지 칠천 맞았어, 데미지. 죽여줘!
승진
와, 뭔 일이야? 아까비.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힐! 힐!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제아스를 잡아야 되나? 어떻게 십, 아니, 저렇게 불리한, 불리한 상황에서 어떻게 십칠 스택을 쌓은 거야, 쟤는 또? 미친 거 아니야? 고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다니겠어.
숲이 저를 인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어, 질탱 브루저예요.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런 말씀이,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더럽습니다, 이러는데. <laughs> 어, 더럽다고 하는데. 아이, 최고의 칭찬이죠, 사실. 최고의 칭찬, 감사, 감사. 야, 딜량 많이 막았네요. 지지.
Close to the sun.